우리 인사법입니다. 아, 이 달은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보은의 달이라고 그러잖아요. 보은의 달 또는 현충의 달 이렇게 말하죠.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을 육이오에 관한 말씀으로 한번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육이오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예, 저 북쪽에서 어, 탱크 밀고 내려와가지고 서울을 삼 일 만에 점령했죠. 그렇고 지금은 뭐라고 그래요? 아, 남침, 남, 북침했다, 북침. 남쪽에서 한 거지, 예, 북쪽에서 한 거 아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육이오 그 사, 상은, 예, 육이오 전날, 그날이 이제 육이오 날은 주일날인데, 전날 모두가 다 외출 예방을 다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국방부 장관이 간첩이었고, 거기 지도자들이, 높은 자리에 있는 장군들이 간첩이 여럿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다 이미 그들 정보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북쪽에서 밀고 내려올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한편에서는 아무도 의심스럽습니다. 잘 지켜야 됩니다. 근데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내려와서 이 나라를 짓밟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일본에 삼십육 년 동안에 그 학정에 해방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그죠? 오 년 만에, 또 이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으로 세워진 지 이 년 만에, 예, 이런 큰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많은 재산이 다 잿더미가 되고, 예, 자유민주 국가들 유엔군에서 십육 개국이 함께 동참을 해서 결국은 그들을 물리치고 지금 휴전 상태에서 있습니다. 삼 년 동안 무지무지하게 많이 싸웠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휴전이 성립되었습니다. 어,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해서 평화를 말하고 있고 종전을 말하고 있고 그러지만 육이오 전에도 마치 그랬다고 해요. 육이오 전에도 이 평화에 대해서 말했어요. 평화. 그래서 미군, 미군들이 다 물러갔죠. 아, 한국 괜찮을 거야. 다 물러갔어요. 그랬는데 그 틈을 타가지고 그들이 밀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그 저들이 주장하고 있는 게 뭐죠? 지금도 저들이 주장하는 건 미군 나가라! 그거잖아요. 네. 그거잖아요. 그러면 또 밀고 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금년이 이제 육이오 칠십일 돌이 되는데 이 육이오를 우리가 상기하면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종교적으로 우리가 많은 교훈을 받아야 된다, 그 말. 그래서 첫 번째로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이죠? 육이오라고 하는 큰 전쟁이 터진 것은 우리 민족적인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졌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냥 있어지는 것이 아니다. 과거에 이스라엘도 보면은 그들이 죄를 범하게 되면 이웃 나라가 막 쳐들어와서 막 빼앗고 다 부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도 역시 그때 그랬다, 그 말이에요. 해방을, 해방이 됐으면 전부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머리 내려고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이 그 징계를 내리게 된 그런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징계를 맞을, 맞, 받으려고 아주 많은 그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이 됐죠. 서로 돕고 협력하면서 좋은 나라 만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뭘 했어요? 우상숭배, 당파싸움, 시기 질투, 부정부패 너무 지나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이었다고 하지만 그들이 범죄했을 때 이웃나라 앗수르나 바벨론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고 그들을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그랬던 것 같이 우리나라도 그런 처지에 있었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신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아들을 징계한다는 거예요. 사생자는 징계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이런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우리는 정상으로 돌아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 본문 일 절도 말씀하죠. 뭐라고 그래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그죠? 도로 낫게 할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면 다 해결된다 그 말이에요. 회개하면 용서해 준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회개하라고 그러면 그런 말 하죠. 내가 무슨 잘못했기에 회개를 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나의 잘못도 있지만 내 이웃의 잘못도 있고, 예, 내 형제의 잘못도 있고, 내 부모의 잘못도 있고, 내 자녀의 잘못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것이 다 연합해가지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망하게 됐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니느웨, 니느웨 성 잘 알죠? 니느웨 성은 이스라엘 맨날 괴롭혔던 나라예요. 맨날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 괴롭혔던 나라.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말씀합니다. 요나야, 저 니느웨 성에 가서 말씀을 전해라. 사십 일만 있으면 이 나라 망할 거라고 빨리 가서 전해라. 그러죠. 그런데 요나는 자기 나라를 괴롭힌 이 나라, 이건 뭐 전할 필요 뭐 있어. 그들 그냥 망하면 그만이지. 그들 도망갔죠? 도망갔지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도망가게 가만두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징벌을 내리고 벌을 내려서 그들을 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시켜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죄악에 빠져있고 악한 길에 빠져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누구냐 모른다 그렇게 말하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살리기를 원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살아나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거야. 그래서 니느웨 성에 요나가 갔죠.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고 나서 가, 가서 니느웨 성에 삼 일길을 다녀야 될 그런 성을 하루길을 돌면서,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돌아다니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루길을 돌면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사십 일 있으면 이, 나, 이, 이 나라가 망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 합니다. 빨리 회개하십시오. 떠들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온 백성이 다 회개하고 왕도 왕복을 벗고 뭘 했어요? 재에 앉아가지고 회개를 하게 됩니다. 삼 일 동안 짐승까지도 금식, 물도 못 마시게 하고 금식을 하면서 회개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죠. 그 복을 주시니까 또 요나는 어떻게 해요? 전 분명히 망해야 되는데 왜 복을 주시지? 그래서 화가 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중에 말씀하시죠. 네가 박넝쿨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화를 내면서 그걸 아끼고 있는데 나는 이 성에 십이만 여 명이나 되는 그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자리에 살고 있어. 그래서 그들을 나는 사랑하는 거 알아야 돼. 그렇게 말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들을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고 회개시키고 요나는 하나님 앞에 할 말 없는 자가 되고 말았어요. 결국은 아멘입니다 하고 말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때요? 지금은 바이러스라는 거 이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꼼짝을 못하고 보이지도 않는 것 때문에 꼼짝을 못하고 있잖아요. 온 세계가 그러잖아요. 많은 사람이 죽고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로 된 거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만이 아니라 온 세계를 죄악에서 끌어내시려고 이런 징계를 주셨다는 것을 믿고 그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육이오 동란은 민족적인 시련을 겪게 되는 그런 기회였다는 거예요. 때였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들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에게 시련이 오는 것은 그냥 하나님이 미워서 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정신 차리게 하고 회개하기 위해서 복을 주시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더 단단해지고 강해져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걸 이길 수 있는 승리자로 살게 하려고 그래서 그랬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해도 없으리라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시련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고 있는 것은 믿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훈련시켜서 주님 만났을 때 칭찬받게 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시켜요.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켜요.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헌금 많이 하고 예배 안 빠지고 찬송 잘하고 구제 많이 하고 이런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인가요? 그게 아니에요. 시련이 오고 환난이 왔을 때 그 믿음 저버리지 않는 자가 그 사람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근데 시련이 환난이 어떻게 해요? 안 오잖아요. 교회 안 와. 무서워서 안 와. 벌벌 떨어서 안 와. 기분 나빠서도 안 와. 그게 아니에요. 어떤 환경이 우리 앞에 닥쳐도 흔들림 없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단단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훈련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소망을 이루고 꿈을 이룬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들 치고 고통당해 보지 않는 사람 없어요. 평탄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다들 성공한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지나갔다고 말이에요. 예, 그것을 극복한 사람은 성공하는 거고, 그걸 극복하지 못하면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을 당할 때 감당하지 못하겠다, 나는 도망가겠다, 그러면 끝이에요. 어디로 가요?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시련이 오고 환난이 와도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갑니다. 주님이야 나 좀 붙잡아 주세요 라고 하고, 하고 가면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거다. 그 말. 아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육이오 동란이라고 하는 그 큰 사건을 통해서 시련 후에 큰 복이 온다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육이오가 터져서 우리나라가 거의 다 점령당하고 저기 경상북도 낙동강 그 전선 거기까지 밀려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근데 유엔에서 어떻게 했어요? 유엔에서 우리 저기 동참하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유엔의 그 사 대 강국이 다 동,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회의를 하는데 소련이 동참을 못한 거예요. 참석을 못해, 참석을. 근데 왜 참석을 못했냐? 차가 고장났대요. 그거 하다가. 거기 오려고 하다가 차가 고장나서 못해요. 그래서 기다려도 기다려도 하니까 그냥 우리끼리 결정하자고 결정했다고. 이런 일들이 그냥 됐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혼내셨으니까 이제 건져가지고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새로운 나라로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이것에 옳다 인정받아. 그런 신앙과 환난을 통해서 인정을 받아요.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부산에서 난리 났다고 그래요. 매일매일 철야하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세요 하고 수없이 많은 조종들이 제백성들이 북쪽에서 몰려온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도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건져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육이오라고 하는 큰 전쟁이 삼 년 동안 끝이 나고 이제 다시 한번 이 나라를 회복시키는데 어떻게 됐어요? 칠십 년이 되고 나니까 어떤 나라로 바꿔졌어요? 저 북쪽에 남쪽 둘로 갈라졌어요. 전쟁을 일으킨 나라, 전쟁을 당한 나라 둘로 갈라졌어요. 둘로 갈라져서 전쟁을 했는데 지금 그 칠십 년이 지나고 난 그 사건이 어떻게 돼요? 형체가 어떻게 돼요? 이 나라는 세계 경제대국 십 대국에 들어가요. 십 대국. 십 대국에 들어가요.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됐는데 저 북쪽에는 꼴찌, 꼴찌. 꼴찌. 육이오 전에는 북쪽이 우리나라보다 세 배 이상 경제가 더 강, 더, 더 많았대요. 더 경제가 좋았대요. 그런데 지금은 이십 배 이상 우리가 더 좋아요. 이십 배 이상. 그래서 도움받았던 나라가 이제 도움 주는 나라로 바꿔졌다. 근데 지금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라와 민족을 자기 배만 채우는 일에 이용하고 이 나라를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수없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에 굳게 서 있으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라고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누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잘 참았다. 그래, 너 잘했다. 잘 이겼다. 그러고 난 후에는 뭐라고요? 약속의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보장하겠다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험이 올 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약속을 믿고 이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열심히 하지 말고 즐기면서 하라. 그런 말이에요. 즐기면서. 근데 열심히 하면 힘들어. 근데 즐기면서 하면 잘 된다는 거예요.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즐기면서 하면 그 사업이 잘 된대요. 공부도 즐기면서 하면 공부가 잘 된대요. 다 겪어본 거죠. 근데 병도 즐기면은 두렵지가 않대요. 암이 걸렸어요. 아이고 난 죽겠구나. 큰일 났구나. 그러면은 더 힘들대요. 근데 아이고 이까짓 건 뭐 그냥. 그래 같이 놀자. 같이 놀아. 같이 놀자. 잘해. 한번 같이 놀아보자. 이렇게 즐기면은 병이 도망가 버리면 안 돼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게 신앙생활하면 힘들어서 못해요. 기쁘고 즐겁게 해야 돼요.
네. 기쁘고 즐겁게 해야 됩니다. 즐겁게 해야 돼. 시험해야 돼. 무섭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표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전쟁이 일어나게 한 것과 또 전쟁이 끝나게 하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주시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깨달음을 허락하셨다 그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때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멘. 육이오 동란이 일어날 때도요, 예고 없이 갑자기 닥쳐왔죠. 그죠? 육이오 당시 우리나라는 아무런 준비가 없었어요. 그런데 큰 소리만 쳤어요. 큰 소리. 걱정 없어요. 걱정 없어요. 왜? 간첩들이 중심을 잡고 있었으니까. 걱정 없다고 그러지. 걱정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당하고 말았죠. 속지 마세요. 지금도 마찬가지. 걱정 없다. 지금은 군인들이 군인이 아니에요. 장군의 고백이 있어요. 어떤 장군의 고백. 우리가 방송에는 잘 안 나오니까 잘 몰라요. 그렇지만 사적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별 셋짜리가 밤에 혼자서 사무실 지킨대. 부관도 없고 경비병도 없대요. 그런데 어떻게 전쟁하겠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지금 군이 군인, 군인 같지가 않아. 그런데도 지금 이 나라가 지탱해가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붙잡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쟁은 무섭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경험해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육이오 때 학교 다녔던 사람이에요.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전부 점령되고 나니까 학교 끝! 학교 못 갔어요. 그 학교 운동장이 인민군들 들어와서 그들이 훈련장이에요, 훈련장. 근데 우리 어리니까 그것도 모르고 거기 구경, 구경 가. 헛둘 헛둘 그러고 다니는데 그거 보고 따라서 하고 쫓아다니고 그러고 다녀요. 그런데요, 거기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인척간도 죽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지주들은 거의 다, 다 매맞고 죽고 막 그랬죠. 왜요? 그 머슴들이 완장 차고, 완장 타고 밤에 가서 잡아 끌어다가 갖다가 죽창으로 찔러 죽이고, 어떤 사람은 몽둥이로 두들겨 패가지고 죽이고 하고.
그런 일도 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것들을 생생히 본 사람이에요. 전쟁은 무섭습니다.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나라도 이렇게 경제가 발전해서 지금 하늘길이 집들이 다 빼곡빼곡 다 올라가 있는데 전쟁이 일어나봐요. 그거 다 일식간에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그거 다시 또 세우려고 하면 얼마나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쟁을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고 항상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고 지켜야 돼요. 우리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도 건강할 때 지켜야 그 건강을 유지하는 거예요. 병들고 나면 지킬 수가 없어요. 요한 웨슬레 목사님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항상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말해요. 죽음을 준비하고. 죽음을 준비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당하게 되겠죠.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도 유비무환이라는 말을 했어요. 항상 준비하고 있으면 화를 당하지 않는다. 지금은 총 들지 않는 전쟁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라를 완전히 완전히 자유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애쓰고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러지 아니하면 이 나라가 멸망하고 만다고. 멸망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온다. 도적같이. 도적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의 심판도 도적같이 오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는 것도 도적같이 오신대요. 그렇지만 준비하고 있는 자에게는 도적같이 오지 않죠. 전쟁도 만약에 그때 당시에 전쟁도 준비하고 있었으면 그들 어떻게 쳐들어왔겠어요? 못 쳐들어왔죠. 다 미리 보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다 놀러 가고, 예? 다 외박 가고 외출 가고 다 그러고 있는데 쳐들어왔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냥 삼 일 만에 서울까지 와버려요. 그냥 밀고 내려와. 우리는 영적 무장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 떠나지 않아요. 우리 영적 무장 잘하지 아니하면 믿음도 다 빼앗기고 만다고 말이에요. 우리 앞에 언제 어떤 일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건강도 준비해야 되고 우리의 삶도 준비해야 돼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교 하나를 만들고 와서 그걸 하려고 생각하면 오늘 내가 이거라도 잘하고 가야지. 이거라도 잘해야지. 이 말씀을 바로 잘 전해야지. 이거하고 끝날지도 모르는데 이런 생각. 그럼 그렇죠? 하나님 언제 어떤 일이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준비하고 있는 자에게는 도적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그죠? 네. 문도 잘 잠궈놓고, 네. 밤에 자더라도 기도 열어놓고, 그러려면 도적이 들어와도 소리 나면 얼른 깨서 물리치면 되죠. 눈과 귀를 다 막아놓고 나면 아무것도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느 순간에도 내 삶의 영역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간섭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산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떤 일이 있으면 나 교회 못 나가요. 이런 일이 있어 못 가요. 아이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이게 끝나야지 가죠. 바이러스. 바이러스 이거 이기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양파 물 자꾸 먹으면 아무 이상 없어요. 양파 자꾸 자꾸 먹으면 아무 이상 없어요. 바이러스는 다 잡아먹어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많은 사람을 접촉하고 그랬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 보니까 그 양파 물 덕택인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양파물 덕택. 어떤 사람은 주사 맞으면 힘들고 어쩌라고 그러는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미 다 면역력이 생겨가지고 그러면 오나 말아. 이까짓 거 와봐야 소용도 없다. 이런 거예요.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온다고 했는데 우리에게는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 남준아, 난 내일 밤에 갈게. 기다려. 같이 만나자. 아, 이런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이오 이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이 온전히 우리를 향하신 기대치에 버금가도록 믿음의 고개를 흔들림 없게 하고 날마다 성장 성숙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듣는 그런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있고 믿음의 사람도 깨어있고 세상 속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깨어있고 모두가 다 하나가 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고 하면 어떤 어려움도 물릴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